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아씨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네.
오늘 원장님과 함께 분석할 종목은 제넥신인데요.
네. 네네.
네, 예전에도 영상을 많이 찍으셨잖아요.
그렇죠. 영상 많이 찍었죠.
네, 오늘 제넥신 주가 흐름이 상승세로 마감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주가 상승의 원인은 분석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제넥신은요, 사실 작년에 정말 우리 이제 이사님하고 많이 찍었죠. 정말 많이 찍었어요.
네.
그때가 89,000원에서 95,000원 사이에 연속으로 이틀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찍었는데 캔들 한 15개에서 사이에 저희들이 한 6번 정도 찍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한 20만 원까지 정말 슈팅이 나와가지고 박수를 많이 쳤는데, 상승 곡선에서 좀 흐름을 끊기고 내려오는 부분에서 저희가 좀 분할 매도를 조금 했지만 많이 들고 계셨고요.
네. 음, 네, 네. 음,
그 가운데 저도 욕 엄청 많이 얻어먹었어요. 빨리 끊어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못 끊어내고 욕 많이 얻어먹었는데, 저는 이 제넥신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고 계속 안심을 시켜드렸어요.
음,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대한민국의 안 좋았던 사례를 들고 있는 바이오 회사들은 말 그대로 1상, 2상, 3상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회사들이 대부분입니다. 과거에는 말 그대로 신라젠, 헬릭스미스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바이오들이 기대감으로 상승 탄력을 많이 받고, 그리고 3상에서 실패를 많이 했던 그런 선례가 있었고요. 그렇지만 이 제넥신이라는 회사는 지금까지 오늘 것까지 합쳐가지고 기술 이전이 작게 모든 걸 합치면 9개 되고, 큰 덩어리로 봤을 때는 오늘 끝까지 해가지고요 8개입니다. 8개. 그리고 잔고만 해서도 지금 3조 5천억이 넘는 정도로 말 그대로 대단한 회사죠. 근데 그게 이제 milestone 어떻게 들어오는 식으로 들어오는지, 앞으로 또 어떤 계약으로 틀린데 요번 건 좀 틀려요. 제대로 되는 겠죠. GX17. 요번에 이제 작년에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6월 이후로 상승 곡선을 보였던 것이 코로나 백신이었어요. 백신을 진행했던 게 면역 항암제였거든요. 그 면역 항암제 신약 물질을 들고 있었고, 그 면역 항암제를 바이러스에 이제 적합해가지고 연구한 결과 된다. 백신의 효과가 나타난다, 항체가 나타난다 라고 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 영장류 시험을 통해 가지고 45마리나 했어요. 이게 사실 되게 어려운 거예요. 한국에서는 거의 좀 돈도 많이 들고 이 동물협회 사실 좀 안 좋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때 되게 많이 웃었어요. 뭔가 하면 대웅에서는 <laughs> 쪽제비, <laughs> 그렇죠?
아,
그리고 다른 회사들은 단가가 싼 비글을 많이 했거든요.
음,
근데 사람하고 제일 가까운 게 영장류 중에서 원숭이였습니다. 그거를 진행한 결 45마리를 다른 나라에서 진행한 결과 모두 다 항체가 나타났었고요. 그걸 통해 가지고 이 논문과 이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주가 상승을 움직였고 시판까지 어느 정도 경과를 보이다가 지금 일각의 이야기는 과거에 말 그대로 이제 요번에 꺾인 거는요. 논문도 좀 늦게 나오고 데이터 값도 좀 늦게 나오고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해외에서 임상 진행하게 되면 뭐 10,000명, 2만 명이 뭐 누구나 참여하려고 그러고 확진자도 많고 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막 좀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음,
우리나라는 고작 20명이에요.
음,
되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에서 여러분들 작년에 들어간 거 아시죠? 이상 들어갔고 제가 알기로는 2주 안에 또 데이터가 좀 나올 거라고 예상 이야기 좀 많습니다. 말 그대로 인도 제약사의 칼베파르마하고요.
어,
그리고 그 KG 바이오에서 지금 기술 이전하고 총 기술 이전 금액이 1조 2천억이에요. 엄청나죠, 그렇죠? 자, 1조 2천억이고 여러분들 이제 계약금만 300억이요.
음,
계약금이 300억이고요.
음,
더 큰 건 있어요. 로열티가 10%입니다.
오,
지금 이 속도라면요. 이 속도라면 지금 2상 들어가고 데이터 값 나오고 3상 들어가서 데이터 값만 빨리 뽑아내면요. 사실 지금 인도네시아, 말레이 이쪽에서는 이거 퍼스트로 바로 출시가 가능한데 올해 안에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4분기나 내년 1분기부터 투약을 시작하게 되면 한 vial당 얼마를 설정하지 아직은 모르지만 10%의 로열티라면요. 이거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1회 접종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1년이 되든 2년이, 아니, 1년, 그러니까 전 세계는요, 영원히 맞아야 됩니다. 영원히 맞는데, 여러분들 인구 혹시 네이버에다가 인구 한번 쳐보시면요, 동남아 쪽 인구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이 인구가 이 이제 제넥신의 GX17 백신을 통해 가지고 100년 가까이 아니면 짧게는 10년 가까이 돈을 얼마나 벌지는 야, 상상이 안 가는데요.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럼 원장님, 제넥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어떤 전략을 펼치면 될까요?
네네. 아, 맞습니다. 이제는 다 떨어버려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지지선이었던 60일선이 10월 달이거든요. 10월부터 지금까지 2월이니까 4개월 동안 고생한 거는 사실 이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습니다. 이 말 그대로 여러분들 주식을 하다 보면 어디가 끝이고 추세가 전환되는 변곡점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여러분들 의미 있는 시젠도 완전 변곡점이 나왔잖아요. 그것처럼 그 추세가 전환되는 변곡점은 하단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악재 소멸, 다시 호재가 먼저 들어와서 그 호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그 자리를 볼 수 있는데, 오늘 거래에 650만 주 터졌어요. 650만 주가 거래량이 터졌고요. 이 앞에 한 작년 8월 달에 터졌던 거래량 동일하고 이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손바뀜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평선은 오늘 다 뚫었거든요. 마지막 상황은 이제 61선이 오늘 좀 저항을 받았는데 이 61선 따라오는 자리에서 이제 N자로 돌리는 자리가 또 자리가 나오는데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것 같아요. 코스닥 지수가 오늘 사실 좀 덕을 못 봤어요. 코스닥 지수까지 좋았다 그러면 사실 오늘 바이오 날이었거든요. 씨젠 올라갔죠. 제넥신 터졌죠. 그리고 그 러시아 백신이 오늘 이제 반등 자리인데 좀 영향을 좀 받았죠. 그렇게 보면 사실 가야 되는데 좀 못 갖는 게 없고, 지수가 지금 사실 간당간당한 헤드앤숄더 오른쪽 자리에 지금 21선도 깨졌거든요. 그래서 41선 하나 남았는데 그게 좀 걱정이 되긴 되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흘러내렸던 변곡점 자리, 손바뀜 자리, 그리고 호재가 터졌고 그 전에 악재였던 이 백신이 나오냐 마냐, 맞냐 아니냐 뭐 이런 거는 다 이제 없어졌어요. 이제는 인도네시아에서 나오는 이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또 움직일 수 있고, 지수가 움직이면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제일 먼저 제넥신 쪽으로 먼저 쏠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내일 오전장 라이브에서도 대응 방법 알려주시나요?
아, 그렇죠. 이제 매일매일 이제는 추세가 전환되었기 때문에요.
네.
이제는 어디에서 다시 또 어떻게 사고 매매를 할 거를 보여야 되는 거지, 더 흘러내릴까 이런 건 없죠. 이제 추세가 전환됐기 때문에요.
네, 원장님 오늘 장중 매매는 어떠셨나요?
맞습니다. 오늘은 오전장부터 사실 좀 지수가 좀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장이 안 좋게 되면 여러분은 이제 테마로 움직이게 되는데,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쿠팡 테마는 테마성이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접근 안 했고요.
네, 네. 음, 음, 음,
우리 이제 우주항공 테마에다가 아침에 물량을 집어넣고 간단하게 끊어먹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들어갔고요. 인텔리안테크 들어가서 살짝 뜯어먹고, 장중 단타를 해서 보내드렸던 게 브릿지바이오 들어가서 또 끊어먹었고, 장중단타로 SBI 인베스트먼트 들어가가지고 살짝 뜯어먹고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종가는요, 여러분들 지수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마로 해야 되는데 지금 테마, 단기성 테마는 급등한 게 너무 많거든요.
음,
단기성 테마 중에서 쿠팡 테마나 아니면 식품 이쪽보다도 시작하지 않은 테마 중에서 여러분 들어가야 되는 게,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보안주 지금 스타트 끊기 위해서 테스트 물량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본 물량은 상한가가 터지는 주도주가 나오면 같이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쪽으로 좀 오늘 어제부터 끊어먹고 있는 게 많아요. 수익이 좋다고 난리 났죠. 그러다 보니까 오후장에도 지금 우리 이제 실전 투자는 모든 회원님들이 상당히 좀 기분 좋게 오늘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넥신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전부터 저희 실전 투자에 오셔가지고 제넥신을 매매해 보셨던 분들 다 저 다 기억하시죠? 뭐 예전부터 제넥신 없으면 우리 가족 아니다 막 이야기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이 찍었어요. 그렇죠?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제넥신을 통해 가지고 좀 힘들어졌던 분들, 아니 수익이 없었던 분들, 아니면 지금 현재도 들고 계시는데 변화에 좀 대응하시고 싶은 분들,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금까지 또 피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욕은 욕대로 얻어먹었지만 다 수용했습니다. 지금은 이제부터는 추세가 완전 전환됐으니까 오히려 더 익절하고 나갈 수 있게끔 제가 라이브 방송을 최선의 노력을 오히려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방송을 통해 가지고 주요 종목이라고 하는 종목은 지금까지 피한 적 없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를 통해 가지고 실시간 대응을 하는데 지수와 수급이 조금 엇박자가 날 때는 그건 내버려 두라고 그냥 어쩔 수 없다라고 하되, 수급이 들어와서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가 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고 요번에 제넥신도 할 생각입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주주 여러분들, 없는 분들이라도 이제는 제넥신을 매매를 해야 되니까요. 내일부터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힘들지만 물어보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제가 간간히 지수와 제넥신의 그 수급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제가 매매를 계속 할 테니 들어오셔가지고 수익을 얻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8시 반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